어, 옆에 있는 분들과 오늘 같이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는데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성도가 됩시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성도가 됩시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 모든 초점을 맞출 수 있는 귀한 우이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십자가 죽음을 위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신 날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제 마지막 행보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게 되는데요. 이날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실 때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서 이 겉옷을 벗고 그리고 나귀가 걸어가는 그 앞에 자신들의 옷을 펴게 됩니다. 그리고 종려나무를 가지를 꺾어서 흔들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그러면서 우리 주님을 찬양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찬송하면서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니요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라고 성경은 말씀하죠. 그만큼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께 집중하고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높여드리는 그런 시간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졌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왕으로 오신 주님을 환영했던 모습을 보였지만은 그들은 곧 돌변하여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리고 결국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런 잘못을 저지르게 됩니다. 바로 이번 주간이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신 고난주간입니다. 이 고난주간 동안에 우리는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해야 하고, 또 주님께서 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그렇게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고난을 당하셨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 깊이 묵상하는 그런 귀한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영원한 생명 주신 우리 주님께 여러분 모두 감사하면서 귀한 한 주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이 고난 주간을 기념하면서 내일부터 특별 저녁 집회가 진행이 되어집니다. 이 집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많은 은혜를 허락해 주실지 여러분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참석하셔서 놀라운 은혜, 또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 깊이 깨닫고 경험하는 귀한 우이제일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마가복음 말씀을 좀 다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 오늘 본문은 예루살렘으로부터 왔던 이 바리새인들과 이 서기관들이 제자들이 장로들의 이 유전을 지키지 않는다라는 이유로 예수님 앞에 나와서 비판하게 되죠.
그런데 그 비판하는 어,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그 그들의 외식하는 모습에 대해서 단호하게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이어서 말씀하시기를 어떻게 너희는 하나님의 계명은 그렇게 저버리면서 이 사람의 유전을 지키는 모습을 그렇게 보이고 있느냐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책망하시게 됩니다. 그 예로 예수님께서 이 고르반이라는 이 규칙을, 규정을 너희들이 악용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지적하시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런 고르반이라는 이 규정을 만들어 놓고 오히려 부모님을 공경하라는 계명을 너희가 지키지 아니하고 그렇게 오히려 고르반이라고 말하기만 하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라고 하면서 부모님께 섬기고 부모님께 드려야 할 모든 것까지도 하나님을 빙자해서 자신들이 취하게 되는 그런 모습에 대해서 우리 주님께서 책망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시는 이 교훈의 말씀이 무엇인지 같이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칠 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칠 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아멘. 자, 여기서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 삼아 가르쳤다라고 말씀하죠. 이 사람의 계명은 무엇을 말씀합니까? 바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금과 같이 여겼던 이 장로들의 유전을 말씀합니다. 결국 장로들이 만들어낸 어떤 전통 같은 것들, 규칙들, 이런 것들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장로들의 이 유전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을 잘 섬기기 위해서 그들이 만들어낸 것이긴 했지만, 그런 의도에서 출발했지만 그런 의도를 금방 그들이 벗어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결국 사람의 가르침에 불과했기 때문에 한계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그런 규정들을 만들었지만은 결국 하나님을 섬기는 데 사용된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유익을 취하는 일에 사용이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게다가 장로들의 유전 가운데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위배되는, 벗어나는 그런 유전들이 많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람의 머리에서 나온 모든 규칙과 제도들은 그것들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려고 하다 보니까 하나님을 헛되이 경배할 수밖에 없다라고 예수님께서는 단정을 짓고 계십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강조하고 계신 부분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바로 이 어떤 외형이나 보여지는 모습을 위해서 하는 것들, 껍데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진정한 중심을 원하고 계신다. 너희들이 그렇게 겉으로 외식하는 것, 보이기 위해서 하는 그런 행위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을 지금 가르치고 계신 것입니다. 그 말씀에 기초하여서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강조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나름대로는 수없이 많은 규례와 이런 규칙들, 어떤 전통들을 세워 나아가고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그런 규칙과 어떤 율법들은 오히려 사람들을 올가매는데 또는 정죄하는데 그런 규칙들이 사용되어졌다라는 사실이에요. 문제는 이런 규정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만들어진 규칙과 규례가 아니라 바로 사람의 머릿속에서 나왔다라는 거예요. 사람의 생각 속에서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더 심각한 것은 무엇이냐면 사람의 생각에서 나온 것에서 멈춘 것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외적인 것을 이렇게 꾸미고 외적인 것을 보이기 위한 것에 집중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외적인 것을 집중하다 보니 정말 중심에 있어야 할, 가장 중요하게 지켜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사라졌다라는 것이죠. 본질은 없어지고 중심은 없어지고 외적인 부분만 남게 되었다라는 것을 지금 예수님께서 지적하고 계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처럼 본질과 중심이 사라지고 외적인 껍데기만 남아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그런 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 외적인 모습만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그야말로 하나님을 헛되이 경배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지적하시면서 그들을 질책하신 것입니다. 책망하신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한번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점검해 보아야 한다라는 거죠. 오늘날에는 장로들의 이 유전이라는 것이 사실 뭐 남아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교회 전통이라고 하는 어떤 그러한 전통이란 이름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운데 혹시 이 전통이란 이름으로 오히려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방해하는 것은 없는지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모습 가운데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할 예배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권면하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어떤 예배 형식이나 예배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 라고 강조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예배를 드리는 자들이 어떠한 모습으로, 어떠한 마음으로, 어떠한 생각으로, 어떠한 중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가, 하나님은 얼마나 그 정말 진정한 마음을 가지고 예배하는가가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가르치셨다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찾고 계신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떠한 예배를 드려야 하겠습니까? 형식에 치우치고 외적인 것에 신경 쓰는 우리가 아니라 정말로 예배를 받으시는 그 하나님께 집중해야 한다라는 거죠. 예배를 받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알고 그 예배를 받으실 만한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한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몸부림치고 정말 하나님이 어떻게 하면 기쁜 예배를 받으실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들을 하고 생각을 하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이에요. 그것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우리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여러분, 어떻게 말씀합니까? 우리가 정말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모든 생각과 우리의 몸과 우리의 모든 영혼과 우리의 모든 것들을 집중하여서 하나님 앞에 모든 초점을 맞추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통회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 자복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한다라고 성경은 말씀해요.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에 말씀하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치 아니하시리라. 아멘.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에 통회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오고 정말 통회하는 심령을 가지고 주님 앞에 정말 모든 것을 자복하고 쏟아놓는 마음을 가지고 나와야 한다라는 거예요. 결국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형식에 치우친 모습이 아니라 외식에 치우친 그런 모습이 아니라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통회하고 자복하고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쏟아 놓을 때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으시고 놀라운 은혜와 사랑으로 그 모든 쏟아놓는 그 통회하고 자복하는 마음들을 덮어주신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모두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전심으로 매달려야 한다라는 것을 가르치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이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올 때, 기도할 때 형식은 우리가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통회하고 자복하는 그런 심령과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날마다 예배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여러분들의 기도의 제목들을 들으시고 그 귀에 들린 대로 행하여 주신다라는 이 사실을 여러분 모두 믿으시고 주님 앞에 나와서 신령과 진정으로 우리의 몸과 마음과 생각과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산 제물로 드릴 수 있는 귀한 우이제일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책망하신 이유는 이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유전을 지켰기 때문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바로 구 절에 나와 있는데요. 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가라사대 너희가 너희 유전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버리는도다. 아멘. 자, 만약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삶이 이러했다면 정말로 이 주와 객이, 주객이 전도된 바뀌어진 삶을 그들이 살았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 절에 보니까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했던 것을 보게 되면 자신들의 어떤 유전, 자신들의 전통을 지켜내기 위해서 뭘 버립니까? 하나님의 계명을 버렸다, 저버렸다라고 말씀하죠. 자, 여기서 저버리다라는 단어는 어떤 것을 옮기다 또는 그것을 제거하다라는 그런 뜻이 있어요.
그런데 이 법이나 어떤 언약과 이 단어가 함께 쓰일 때는 그것을 폐지하다, 그런 언약을 폐지하다, 없애다라는 해석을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자신의 유전을, 자신의 어떤 계명, 자신이 만들어낸 전통을 지켜내기 위해서 하나님의 계명을 저버리는 것에서 멈추지 아니하고 그것을 완전히 폐기시켰다라는 거예요. 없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더 우선순위에 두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될 그 종교 지도자들이 오히려 자신들의 유전을 지켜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폐지해버리고 없애버리고 그 전통을 그 위에 세워 나아갔다. 그것에 대해서 지금 예수님이 지적하고 계신 거예요. 그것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바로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유전을 자신들의 전유물로 삼고 그들의 입지를 높이고 자신들의 어떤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계명을 저버리고 그 자리에 자신들의 유전, 어떤 전통, 어떤 이런 것들을 자신들의 권위를 세우기 위해서 그 자리에 하나님의 말씀과 대치해버렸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그 예를 주님께서 명확하게 들어주시는데요. 바로 그 예가 오늘 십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좀 길지만 읽어보겠습니다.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또 아비나 어미를 훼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가로되 사람이 아비에게나 어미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제 아비나 어미에게 다시 아무 것이라도 하여 드리기를 허하지 아니하여 너희의 전한 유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하시고. 아멘. 예수님께서는 먼저 제오 계명인 네 부모를 공경하라, 공경하라 라는 말씀을 예시로 드셨습니다. 또 아비나 어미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라는 이 레위기 이십 장 구 절의 말씀을 두 말씀을 같이 인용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즉 모세의 율법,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무엇이었습니까? 부모님을 공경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부모님을 공경해야 하는데 부모님을 공경하지 아니하고 무시하고 그 부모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순종하지 않은 자들은 죽여야 할지니라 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명령이요, 하나님의 말씀이요, 율법이었어요.
자, 그런데 종교 지도자들은 당연히 부모님을 섬겨야 하고 부모님의 말씀을 따라야 한다라는 것을 알면서도 또는 그 부모님을 거역하거나 저주하는 자들을 반드시 죽여야 한다라는 것을 그 율법을 자신들이 알고 있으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 멋대로 행하게 하는 것에 대해서 지적하고 있어요. 그들 마음대로 했다, 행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무엇이냐면 부모에게 드려야 할 도리, 부모에게 뭐 드려야 할 어떤 뭐 물건이든 뭐 돈이 되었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야 되는 부분들을 당연히 드려야 될 것인데 이들이 고르반이라고 이렇게 그것을 외치기만 하면 부모에게 해줄 필요가 없다라는 유전을 만들어버린 거예요. 가증한 그런 모습에 대해서 주님께서는 지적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이 무엇이냐면 바로 세월이 흘러가면서 그 의미가 퇴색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부모님께 고르반이라고 외치기만 하면 이 부모님께 드리기로 한 그 모든 물건과 어떤 것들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부모님께 드리지 않고 하나님께 드리기로 했으니 그것은 누구에게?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이제는 부모님께 드릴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것마저도 하나님께 드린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그것을 다 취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고르반이라고 선언하면 하나님께 묻혀진, 이게 바쳐진 선물이 되고 헌물이 되기 때문에 더 이상 사람의 소유권이 미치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장로들의 유전으로 정해진 거예요. 따라서 부모님이나 어떤 다른 사람에게 무엇을 주기로 약속을 하고 그 어떤 물건을 주려고 하는 그 순간에 고르반이라고 그것을 외치게 되면, 맹세만 하면 어떻게 됩니까? 안 줘도 되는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아마도 초기에는 이것이 그런 용도로 쓰이진 않았을 것입니다. 정말 이것을 구별하여서 하나님 앞에 드리기로 작정하고 혹시라도 다른 것에 쓸까봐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라고 고르반이라고 해서 그것을 쓰지 않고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 그런 의도와 생각을 가지고 시작이 되었을 것입니다. 헌신하여 드린다라는 신앙의 의미로 정말 이것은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드리기로 작정하고 그렇게 시작되었던 이 유전이 시간이 흘러가면서 이제는 진정성이 상실되어지고 어떤 물건이든지 이제는 고르반이라고 외치기만 하면 그것이 부모님을 섬기기 위한 물건이었을지라도 드리지 않아도 되는 수단으로 전락해버렸다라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오히려 순수한 신앙 관습에서 떠나서 이제는 오 계명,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이 계명까지도 어겨버리는 그런 범하게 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된 것입니다. 결국 유대인들은 이 교루, 고르반이라는 이 규정을 통해서 자기 자신의 탐심을 채우는 그런 역할로 고르반을 사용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신이 원하는 것, 자신이 갖고 싶은 것이 있으면 원래는 남에게 주고 부모님께 헌신하고 드려야 될 것들도 고르반이라고 외친 이후에 자신들이 그것을 취해버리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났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언제나 처음 시작할 때는 열정과 열심으로 시작합니다. 정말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어떠한 것을 세워 나아가지만은 시간이 지나면 그 의미가 퇴색되어지고 이 처음 시작했을 때의 열정과 열심은 사라지게 되고 그 의미가 퇴색돼 버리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죠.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서도 동일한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이 제오 계명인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이 말씀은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애써서 지켜야 하는, 오늘날에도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요 계명이기 때문에 우리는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고 부모님 말씀에 공경해야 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분명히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말씀하셨고 내 부모를 즐겁게 하고 내 부모를 기쁘게 하라 라는 것이 우리들에게 주어진 명령이었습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이런 명령을 우리에게 주셨을까요? 왜 이런 말씀하셨을까요? 바로 그렇게 살아가면 우리가 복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복을 받는 비결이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이 세상 가운데 만들어 놓으신 이 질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기를 원하시고 자녀들이 부모님을 공경하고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의 계명이기 때문에 오늘날 이 순간 이 시간에도 우리는 반드시 지켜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유대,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오히려 자신들만의 율법을 만들고 유전을 만들어서 그 제도를 악용했다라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부모님을 봉양하고 섬겨야 할 것들을 앞에 두고 고르반이라고 선언함으로 이 부모에게 드려야 할 것을 드리지 않고 하나님께도 드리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그 모든 것을 유용하는 악행을 저질렀다라는 사실이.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거짓말하는 것을 아주 싫어하십니다. 아주 미워하신다고 성경은 말씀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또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않으신다, 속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결국 너희들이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겠다라고 분명히 명확하게 말씀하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 보니까 분명하게 이렇게 명백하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아멘. 여러분, 사람은 속일 수 있습니다. 나 자신도 속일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속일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자기 자신들이 전통을 만들고 유전을 만들어서 그것으로 가지고 하나님을 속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절대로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않으시고 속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바리새인들과 이 서기관들처럼 얄팍하게 자신들의 것들을 채우기 위해 어떤 유전을 만들고 전통을 만들어서 이 다른 사람들의 어떤 전통을 자, 잣대로 짓누르고 힘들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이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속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시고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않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살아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죄의 대가를 치르게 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거나 하나님의 계명을 우리가 저버리거나 또 그렇게 살아가게 되면, 또는 전통을 고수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면 결국 그 죄의 대가는 하나님이 반드시 물으신다라는 사실이에요. 혹시 이 말씀을 여러분 들으면서 우리의 삶 속에서 혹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고 우리가 전통을 만들어서 어떤 유전을 만들고 그것을 우리가 그냥 지켜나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위배, 위배하고 있진 않은지 우리 자신을 좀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일이 혹시라도 있다면 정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반드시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항상 최우위에 있어야 된다는 것. 우리의 어떤 전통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가 그동안 만들어왔던 어떤 그런 율법, 이런 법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선언하신 그 말씀이 항상 최우선에, 최우위에 두어야 한다라는 이 사실을 여러분 모두 믿으시고 날마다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